어? 미안합니다. 앨리스님 미안합니다. 왜 저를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 괴물에게 사랑받는다. 그런 건 소름 끼치도록 키는커녕 오히려 환영이다. 앨리스를 미래영겁 사랑해야 된다. 헉! 개변시킨다! 아, 나 개변당했어요! 너 때문에 3시간밖에 못 잤어. 아, 너무 재밌지, 근데. 개떡군 자면 안 돼요, 나랑 24시간 영원히 방송 봐.
이 게임 분량이 크툴루고 코즈믹 호러의 효과 어째서 끝이 나지 않는.
나랑 게임해요. 개떡군 영원히 나랑 게임하고 방송을 봐. 다른 히로인은 필요 없어. 끼끼끼. 괴물 새끼라고. <laughs> 괴물 새끼라고.
크악, 이런 괴물년은 싫긴커녕 너무나 싫다. 영원히 버추얼 세상에서 살아가고 싶은 생각이 샘솟는다.
<laughs> 개변당했어. 개변당했어. 왜 케인 양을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
왜 개떡이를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 왜 개떡이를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
왜 케인 양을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
왜 개떡이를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
왜 케인 양을 사랑해주지 않는 건가요?